안녕하십니까. 청송사과집사 권오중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어제부터 지금 기온이 많이 떨어져서 어제도 일하고 나니까 엄청 손이 시려서 한 1시간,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하니까 작업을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또 아침에 보니까 나가려니까 지금 기온이 청송이 지금 영하 8도까지 내려가서 엄청 추워서 오전에는 좀 일을 잘 못할 것 같고 오후부터 지금 또 가서 전지전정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해드릴 이야기는 사과농사도 공부가 필요하다. 그래서 어떤 걸 소개시켜 드리려 하면은 제가 사과대학을 다니면서 이게 하는 책이 있어요. 이 책인데요. 사과 재배죠. 사과 농사 하시는 분들이라도 사과 재배에 대한 그런 책이 있다는 것도 잘 모르시고 그러셔서 제가 어쨌든 누군가는 이야기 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이 책에 대한 그런 것도 알 수 있지 않은가 싶습니다. 제가 인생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을 하든지 그 분야에 한 권의 책은 마스터하라 이렇게 이야기해 드리는데요. 이게 책이 언제 나왔냐고 하면은 보면 2003년 8월에 초판이 됐고 2010년 1월에 다시 재발행됐어요. 그러니까 벌써 한 10년이 넘었고 총으로 한 거의 약 한 20년 다 돼가 17년, 18년 정도 되죠. 예, 그런데도 여기 있는 내용들이 결코 나쁘지 않아요. 근데 이런 거는 있어요. 제가 이렇게 농사 짓는 입장에서, 농사 배워본 입장에서 농사에 관한 책들이 분명히 만드신 분들이 이게 어디냐면 농촌진흥청에서 만든 책이거든요. 근데 만드신 분들이 농민이 아니고 박사님들이 만드셨겠죠. 그래서 농사 용어가 너무 어렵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농사 용어가 거의 한자, 그러니까 일본에서 이렇게 넘어와서 그대로 쓰다 보니까 한자를 그대로 번역해서 이렇게 쓰다 보니까 어려운 용어들이, 전문 용어가 너무 많은 거죠. 네. 그래서 그래요. 제가 기회가 된다면은 책도 만들어서 책을 좀 쉽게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는 책이 있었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도 있고, 진짜 요즘 제가 책을 좀 많이 읽긴 하는데 이런 농사에 관한 책들도 한번 쉽게 해서 누구라도 이렇게 읽어서 이해가 될 수 있도록 설명해 줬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이거 보면 안에 있는 내용들이 그러니까 뭐라 그러죠? 그 배경 지식이 있으셔야지 이해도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안에 보면은 그래요. 한 권의 책을 마스터하라는 게 제 인생의 그 골자인데요. 안에 내용을 보면은 뭐 하나하나 다 있긴 있어요. 이렇게 책이라는 게 보면은 처음에 목차가 다 있잖아요. 목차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일반 현황, 재배 기술, 그리고 결실 관리, 정지전정, 토양 및 비배 관리, 생리장애, 병충해 방제, 기상재해, 수확성과 포장 및 저장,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영, 이렇게 10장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나하나 이렇게 읽어드려서 설명해드리면 되게 좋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 제가 농사 짓고 또한 이렇게 이 안에서 저는 이 책을 다 봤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대학 다니면 한 권씩 다 주는데 다 보는 것 같지는 않고 그냥 다 가방으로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읽어봤어요. 그래서 나쁘지 않아요. 진짜 진짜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구할 수만 있으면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도움이 될 거고, 처음 하시는 분들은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그 가벼운 마음으로 이렇게 슬쩍슬쩍 넘어가서 이게 어떤 게 있는가 이렇게 살펴보시고 궁금한 것들을 이렇게 찾아보시는 쪽으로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전반적으로는 다 읽어봤어요. 그리고 이해도도 거의 있는 편이니까 그래도 조금 낫죠. 근데 이게 분명히 지식이 쌓이고 배경 지식이 생기다 보면 이게 이해되는 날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리고 모르시면은 사과하시는 그 고수분들한테 물어보시면 이야기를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보통 모르는 이유가 질문을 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어떻게 질문할지, 어떻게 물을지를 몰라서 답변을 들을 수가 없어요. 그것도 질문도 묻는 것도 실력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뭔가 알고 있어야 궁금한 게 생기고, 궁금한 게 생겨야 그것에 대해서 물을 수 있겠죠. 네. 이 책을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사과 그러니까 이론과 실제가 같이 될 수 있도록 하면은 좋겠다는 생각에 이 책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에는 또 영농 현장이나 아니면 귀농하시는 분들을 취재해서 제가 귀농하시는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거나 아니면 어떻게 계획하고 농사하시는지 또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송사과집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